하, 나를 다시 한 번 더 미치게 만드는 일이 발생함. 이 세네갈은 날 끝까지 미치게 만드네. 아니, 원래 오후 비행기 네 시 비행기였는데 메일로 일곱 시로 바뀌었다고 연락이 와서 여기 와서 boarding까지 다시 일곱 시로 확인하고 했는데 비행기가 떠나버렸다는 거야. <laughs> 참나, 나 미쳐버리겠네 이거 진짜. 아, 나 왜 이러지 나 진짜. 이게 모든 게 꼬이는데. <laughs> 진짜 진짜 이거. 아, 진짜 미친다 미쳐. <laughs> 있잖아, 이거 아무리 평정심을 가지려고 해도 이거는 진짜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 이제 에어 세네갈 와서 상황 설명을 했고 뭐 이제 매니저로 보이는 사람한테까지 얘기했는데, 아, 태도가 더 기분 나쁜 게 이 담당 실무자는 실실 쪼개고 있고, 아, 참나. 아, 일단 기다려보라는데, 예, 참나. 일단 내일 가는 표는 없다 그러고 모레 가는 표가 있다 그러는데 그걸 다시 또 돈 주고 사라네? 아니, 이렇게 되면 피해자는 난데 그걸 돈 주고 내가 왜 사야 돼? 근데 또 내일 표가 없으면 또 나보고 어쩌라고. 아유, 나 이제 감비아 호텔 이틀도 다 예약하고 다 했는데 이게 뭐야. 아, 아 이건 진짜 역대급이야 역대급. 나 기다리고 해놓고 이 직원 퇴근해버렸어. 나 환장. 야, 이거 사람 우롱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이거 진짜. 와, 진짜 에어 세네갈 해도 해도 너무했다 진짜. 이런 경우는 또 여덟 시 오십 분 지금 상황. 야, 이 비행기표는 어찌어찌 이제 내일 모레 가는 걸로 바꿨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민국 문제거든. 이미 이제 출국한다고 도장을 꽝 찍어버렸는데, 뭐 다시 여기 이틀 더 머물러야 되니, 뭐 만약에 내일 모레 다시 와서 출국한다 그러면 분명히 문제가 될 것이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민국 직원한테 얘기를 했더니 이민국 직원이 한 명은 그냥 가라 그러고, 아무래도 못 믿어서 다른 직원에게 또 얘기했더니 뭐 기다려보라 그러고, 지금 마냥 기다리는 중. 다시 이제 버스 안 우여곡절 끝에 다시 들어간다. 아유 참나. 세네갈을 떠나지 말라는 하늘에 계신가 보다. 그래, 이틀 더 있자. 다시 도착한 이제 <laughs> 다카르. 야, 이틀 전에 똑같은 걸 찍었는데 지금, 아, 나 진짜, 예. 와, 황당 황당. 그래, 너를 그냥 보낼 줄 알, 보내줄 줄 알았냐. 다시 와라 이거구만. 야, 졸지에 이제 못 들어가고 이렇게 혼자 술하게 맥주 먹어가고 그냥 먹는다. 아, 진짜 이런 바 분위기. 여기 맥주 저, 저렴하네. 뭐 그래, 좋아 좋아. 역시 시내가 좋아. 아, 내가 술 잘못 잡아가지고. 이런 분위기. 여기 무슬림 국가인데도 이렇게 자유롭게 술을 파네. 술도 저렴하고. 어, 좋아 좋았어. 오늘 이제 졸지에 다시 타는 이 배, 고래생 가는 배. 야, 오늘은 일요일에 사람이 엄청 많네. 야, 고래섬을 다시 가는 이유는 <laughs> 뭐 사람이 엄청 많네. 어, 이거 잠시만 배 못 타는 거 아니야 이거? 돌아가는 배? 아, 일요일이라서 놀러 왔구나 사람들이. 아, 일단 빨리 와서 자리 잡아야겠다. 야, 이제 여기 온 거는 여기 바로 그 유명한 넬슨 만델라. 여기 온 거는 이제 노예들이 팔려나갔다는 바로 그 건물. 지난번 왔을 때 그 건물을 내가 안 보고 와가지고 아마도 어, 다카르 항공, 아니 그러니까 세네갈 항공이 나를 떨친 게, 나를 떨치고 간 게 이거 보고 가라고 한 듯. <laughs> 여기가 이제 노예의 집, 그 유명한. 야, 이렇게. 근데 내가 이제 기본적으로 인터넷에서 유튜브에서 기본 설명을 듣고 왔기 때문에 저 조그만 구멍이 숨구멍이었다고. 여기서 이제 방 가져놓고. 야, 진짜 엄청 열악한 환경에 살았구나. 이 작은 방에. 듣기로 이 방 하나에 뭐 한 뭐 몇십 명씩 가두고 이렇게 어 이렇게 어 키웠다는데, 그래서 뭐 이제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가 될 때까지 뭐 돼지, 마치 돼지 사육하는 거 마냥 키워서 육십 킬로그램 넘으면은 이제 팔고 그랬다고. 여기가 <clears throat> 바로 노예들이 팔려나갔다는 바로 그 문. 야, 여기 역사적인 장소를 내가 보러 오는구나. 야, 야, 이것 때문에 여기 왔어. 너무나 이게 보고 싶었어. 여기서 천만 명. 야, 진짜 이 문만 통해 천만 명은 아니겠지. 야, 응. 진짜 뭐 거의 돼지 우리처럼 가축방이구만. 뭐 숨구멍만 있는 화장실도 없고 그냥 먹는 것만 주는 그런 방들. 올라가는 게 여기 뒤는 그렇고 건물 자체가 작은데 여기가 엄청 키웠을 거 아니야. 어. 야, 여기가 진짜 돌아올 수 없는 바로 그 강. 넘어가면 이제 아메리카 대륙 나오고. 야, 진짜 유서 깊은 곳. 점프하는 곳. 여기 이제 이 층은 관리인 건물. 지들은 이렇게 좋은 데 살고 말이야. 옛날 노예들을 이렇게 완전히 그냥 통조림 포기듯이 이렇게 세워가지고 엄청 실어 나르고. 야, 십 킬로미터 배가 아프리카야. 저기는 이게 숨구멍이네. 숨구멍. 한 방에 막 삼십 명에서 오십 명 이렇게 넣어놨다는데. 야, 저 앞에 바다는 말없이 난리가 아니야. 엄청 흔들려. 배가 바람 불어. 시원해.
어, 진짜 불안하다. 조명도 하나도 없네. 여기 무슬림 국가인데 의외로 술을 파네 여기서. 어, 여기 술도 그렇게 뭐 저렴하네. 여기 곱하기 일을 하면 되니까. 자, 여기 세네갈 다카르에서 먹는 까베르네 소비뇽과 맥주 그리고 피자. 야, 제일 행복한 시간이다. 저기 이제 아렌지 오레나 오렌지 아레나. 야, 그래도 이번에 진짜 떠나겠지 설마. 내가 오늘 설마. <laughs> Believe it. 저 반줄행. 야, 불안해갖고 지금 앞에 지키고 있는 중. 어제 그 당한 이후로 불안 불안. 아, 참나. 역시나 또 오늘 또 그냥 넘어가지는 않는구나. 연차. 드디어 감비아 반줄로. 야, 진짜 너무나 가기 힘들었던 반줄이다. 탈출 세네갈. Bye bye.